네, 워터맨입니다. 감포에 나와봤습니다. 음, 음, 음. 전갱인지 고등어인지 잘 모르겠어요. 잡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
새벽이 밝았습니다.
해가 뜹니다. 까비, 까비. 아, 입질은 잘 하는데 잡질 못하겠네. 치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왠지 농어 같은데 요거 안 되면은 일 그램, 이 그램짜리 스푼으로. 역시 빠른 릴링에 반응을 해주는 녀석들입니다. 이 그램 해보고 그다음에 사이즈 좀 더 큰 걸로. 햇볕이 비치니까 역풍이고 반응합니다. 스푼에 리얼 반응. 오, 왔어. 뭐냐? 황어냐? 황어인 것 같아. 응. 응. 웜으로 시작해서 minnow 스푼까지 왔는데 결국 이 그램 스푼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왔어. 이젠 일 타 일 피죠. 패턴 찾았죠. 응. 이제 징하게 손맛만 볼 차례입니다. 왔어. 황어입니다. 황어. 응. 황어. 오, 큰 애들 있다 밑에. 왔어. 네 마리. 올리고. 왔어. 이번 랜딩까지. 응. 자, 황어. 네, 오늘 바다에 나와서 어, 어떤 어종이 있는지 보고 그에 맞춰서 루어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회유를 하고 있는 황어떼를 만나서 어, 처음에는 웜으로 공략했다가 그리고 minnow를 공략했다가 마지막에 이제 스푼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얼굴 봤죠. 황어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황어였습니다. 그 바다랑 민물을 왔다 갔다 하는 어종입니다. 네, 저희 산천어랑 송어를 잡다 보면 이제 황어가 간혹 잡히죠. 민물에서도. 네, 약간 음, 쏘가리 낚시하다가 이제 준치를 만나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고등어나 삼치 낚시를 하다가 황어가 나오는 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 황어로 낚시를 해봤습니다. 예. 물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낚시, 물가에서 할 수 있는 많은 컨텐츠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